평생 성실했는데 빚쟁이라니. 정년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한 인생이 한 통의 전화로 무너졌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나옵니다. 나는 올해 73이다. 아침 8시 모르는 번호가 울렸다. 연체건으로 연락드렸습니다. 가슴이 내려앉았다. 나는 빚을 몰랐다. 보증도 대출도 없이 70대를 맞았다. 그런데 왜 지금인가? 은행 창구에서 서류를 받았다. 내 이름, 내 도장. 기억만 비어 있었다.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앉았다. 아내는 70대 초반 병원 약 봉지를 정리하고 있었다. 차마 말을 꺼낼 수 없었다. 전화는 멈추지 않았다. 이번 주 방문 예정입니다. 숨이 가빠졌다. 머릿속에 자식 얼굴이 떠올랐다. 장남은 53, 사업이 어렵다던 말. 그때였나? 통장을 다시 봤다. 몇 년 전 큰 금액이 빠져나간 흔적. 그 시기 아들은 급하다고 했다. 나는 전화를 걸었다. 요즘 괜찮냐? 아들은 잠시 말을 아꼈다. 며칠 뒤 마주 앉았다. 혹시 내 이름으로. 아들은 고개를 떨궜다. 아버지, 금방 갚을 줄 알았어요. 그 말에 다리가 풀렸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다. 분노보다 허탈함이 먼저 왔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내 이름이 담보가 됐다. 아내에게 털어놓았다. 여보, 빚이 생겼어. 아내는 조용히 손을 잡았다. 우리는 밤새 이야기했다. 집을 지킬지 진실을 밝힐지. 73의 선택은 무거웠다. 다음 날 은행으로 갔다. 아들과 함께 서류를 바로잡았다. 책임의 선을 분명히 했다. 아들은 울었다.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빚은 아직 남아있다. 하지만 침묵은 끝냈다. 성실함이 죄는 아니었다. 나는 다시 하루를 산다. 아버지 이전의 한 사람으로. 늦었지만 지금이 시작이다.